자, 오늘은 Jk진기 칵테일 만드는 거 라고 할까요? 일단 선물 받은 거는 조니워커 블랙라벨에서 쉐리 피니쉬, 그 블랙, 일반 블랙라벨 있고 쉐리 피니쉬가 있는데 쉐리 피니쉬 좀 더 과일 맛이 좀 더 나는 거고요. 자, 한 두 번 정도 마셨습니다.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 항상 마실 때마다 딱 한 잔씩만 마시는데 한 잔씩만 조금씩 마시고, 음미, 양주는 음미하는 거라 조금씩만 마시고, 자, 그리고 이 잔을 맨날 항상 써요. 쓰고 나서 물기 싹 닦고 다시 한번 넣어놨습니다. 자, 보여드릴게요. 어떻게 하는지. 자, 그리고 이거 좋아요, 좋아. 자, 이렇게 해서, 자, 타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얼음을, 오, 많이 떨궜네. 오, 예. 자, 떨군 얼음도 다 넣어줄게요. 아, 어차피 제가 먹을 거니까 상관 쓰지 마시고. 자, 여기서 양주를 따서, 자, 저는 이만큼만 딱 넣습니다. 이 병뚜껑만큼만. 자, 병뚜껑만큼. 아, 조금 많이 흘렸, 두 방울 흘렸는데 괜찮아요. 사십 도예요, 도수는. 자, 이렇게 하고 뚜껑 닫고, 병뚜껑 때문에 살짝 흘려다닐 수도 있으니까 여기 다시 한번은, 자, 이렇게 닦고, 조니워커 세계 일 위 판매율 위스키죠. 자, 그 다음에 토닉워터를 따서 넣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토닉워터 넣어주고 레몬즙을 조금 넣어줍니다. 둘, 셋 넣어주고 shake. 전문인이 아니까. 자, shake shake. 자, 진기표 Jk진기 진기표 조니워커 블랙라벨 쉐리 피니쉬 칵테일이 완성됐어요. 자, 한번 마셔볼까요? 오, 맛있어. 이렇게 하시면은 아무리 알쓰고 내가 술 못 마시는 사람이어도 어우, 진짜 맛있게 마실 수 있다. 그리고 만약 손님한테 대접할 때는 요거, 이거를 쓰셔가지고 좀 우아하게 이게 딱 위에다 두고 이렇게 싹 대접할 거죠. 그리고 마실 때도, 자, 손을 이렇게 딱 얹고 이렇게 해서 휘휘 저으면서 음미.
아, 이렇게 하면은 진짜 맛있게 마실 수 있어요, 이거를. 저는 평소에 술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지만 어우, 얘는 이렇게 마시니까 너무 맛있어요. 제가 하이볼을 진짜 좋아하는데 하이볼 좋아하는 이유가 맛있으니까 좋아하는 거예요. 맛있고 그렇게 취하지 않으니까. 퇴근하면 항상 이렇게 한 잔씩 여유롭게 즐깁니다. 자, 일단 이게 진기의 조니워커 칵테일 제조 리뷰였습니다. 빠염!